And Son is in! What a strike! He's done it again! He's done it again!
손흥민 선수가 지쳐 피곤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기다려준 모든 팬들에게 친필 사인을 해주었습니다. 출발부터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그는 팬들에게 친절을 보여주었으며 모든 이들에게 사인을 해주지 못한 것에 대해 아쉬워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현대 축구 선수들에게 모범이 될 수 있습니다. 그의 성실함과 행동은 많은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슈퍼스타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마약, 여성 문제, 술 등 다른 축구 선수들이 겪는 문제들로 곤란을 겪은 적이 없습니다. A매치가 끝난 후 국가대표 선수들은 각자의 클럽으로 돌아가 리그 경기 준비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한국 국가대표팀 역시 유럽에서 활약하는 많은 선수들이 공항을 떠나 각자의 클럽으로 복귀했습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는 큰 부담을 안고 있으며 런던에서도 많은 팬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런던에 도착한 직후 손흥민 선수가 공항에서 나타난 모습은 영국 언론을 놀라게 하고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그가 팬들에게 열심히 사인을 해주는 모습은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특히 다른 슈퍼스타들과 비교할 때 그의 태도와 자기관리 능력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싱가포르와 중국 사이 월드컵 예선 경기에서 완벽한 승리를 거둔 후 선수들은 리그 경기에 집중하기 위해 다시 모였습니다. 특히 토트넘은 주말에 아스톤 빌라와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어 영국에서 손흥민 선수의 복귀를 기대하는 소식이 많았습니다. 포트볼 런던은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홋스퍼의 대장으로서 돌아왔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는 그 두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보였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경기 중 쓰러진 소식은 런던 시민들을 걱정하게 만들었습니다. 현재 그는 토트넘의 필수적인 일부이기 때문에 그를 쉬게 하는 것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토트넘은 로메로, 메디슨, 반데벤의 부상으로 인해 팀 구성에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현재 득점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수 중 하나입니다. 영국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복귀를 기다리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언론은 싱가포르와의 경기에서 쓰러진 그의 상황과 중국 팀의 거친 파울에 대해 계속 보도하고 있습니다. 포트볼 런던은 국가대표팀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넘어졌지만 교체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가 계속 경기를 해야 했다고 알렸습니다. 이로 인해 토트넘 팬들이 크게 동요했고 그들은 클린스만 감독을 비판했습니다. 팬들은 손흥민 선수가 다음 경기에서 쉬어야 할지도 모른다는 걱정을 했지만 다행히 그는 자신의 건강 상태가 안정되어 있다고 확인해 팬들의 걱정을 덜어주었습니다. 언론은 또한 A매치 기간 동안 손흥민 선수의 부상에 대해 토트넘 팬들이 걱정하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토트넘에 관한 뉴스 사이트 투 더 비 앤드 백은 슈퍼스타 손흥민이 최근 십 년 동안 케인이 해왔던 일을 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제 그는 팀의 주장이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곧 토트넘으로 돌아와 팀을 이끌 것입니다. 메디슨이 빠진 상황에서 손흥민의 득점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특히 팬데믹 이후 토트넘 팬들은 그의 귀환을 더욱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아스톤 빌라와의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손흥민이 토트넘으로 돌아온 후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도 보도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공식 소셜 미디어를 통해 손흥민이 그들의 경기에서 빠질 수 없는 선수라고 밝혔습니다. 손흥민도 부상을 당한다면 그것은 정말 재앙이 될 것입니다. 그가 공항에 나타날 때마다 그의 인기가 드러납니다. 그는 한국, 중국, 그리고 전 아시아에서 팬들에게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다음 경기 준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손흥민에게 미안하지만 국가대표 경기 후 그는 다음 중요한 경기에서 즉시 골을 넣어야 하며 팬들은 그의 다음 경기 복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 출처에서 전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이 런던 공항으로 돌아왔을 때 많은 팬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비비씨 영국은 손흥민의 귀환에 대해 보도하며 그가 한국 공항과 런던 공항에서 많은 팬들을 만났다고 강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이러한 환영은 손흥민의 인기를 증명합니다. 모든 국가, 지역, 연령, 성별의 팬들이 공항에 모여 그를 만나기 위해 모였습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공항에서의 손흥민의 행동에 주목하여 그가 군중에 놀랐지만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은 팬들의 환영 현수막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기다린 팬들에게 사인을 해주며 따뜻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팬들에게 친절을 보여주고 모든 이들에게 사인을 해주지 못한 것에 아쉬워했습니다. 이 뉴스는 영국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스포츠 바이벨은 많은 팬들과 축구계 인사들이 손흥민을 사랑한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는 항상 팬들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 동료 선수들부터 심판에 이르기까지 모두에게 친절합니다. 많은 매체들이 그를 싫어할 수 없는 선수로 평가합니다. 손흥민은 성실하고 좋은 행동으로 현대 축구 선수들에게 모범이 됩니다. 슈퍼스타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마약, 여성 문제, 술, 도박과 같은 문제에 휘말린 적이 없습니다. 매체들은 그의 긍정적인 영향력을 칭찬합니다. 유럽 축구 커뮤니티도 손흥민 같은 선수가 더 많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요즘 많은 선수들이 마약과 도박 문제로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기술적으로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도 탁월합니다. 그는 동료들과 심지어 상대팀 선수들에게도 관심과 배려를 보여줍니다. 프리미어 리그에서 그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는 연습이나 경기 후 항상 팬들에게 사인을 해줍니다. 실제로 프리미어 리그에서 손흥민의 품격에 대한 평가도 매우 높습니다. 축구 전문 매체 포어포어투는 가장 사랑받는 선수들을 선정하며 유럽에서 어릴 적부터 활동한 손흥민이 자신의 단점을 모두 극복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자기 관리를 엄격하게 하며 off the ball 문제 등 모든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는 항상 팬들을 먼저 생각하며 지금은 주장으로서 동료들을 세심하게 돌보고 있습니다. 그는 새로운 선수들이 적응하는 것을 도와주고 팀 분위기를 잘 만들어냅니다. 손흥민은 축구와 팬들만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는 인터뷰와 좋은 행동으로 항상 팬들을 감동시킵니다. 라며 그가 가장 사랑받는 선수로 선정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다른 한편 영국 축구 매체 포트볼 인사이더도 손흥민이 프리미어 리그에서 오랜 시간 동안 활동하며 어떠한 문제도 일으키지 않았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그는 훌륭한 선수일 뿐만 아니라 사랑받는 인물입니다. 그의 태도는 본보기가 되며 그의 미소는 탈의실을 밝게 합니다. 젊은 선수들이 그를 롤모델로 삼는 것은 정말 멋진 일입니다. 다행히 그는 프리미어 리그를 보는 어린이들에게 긍정적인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라고 이 보고서는 손흥민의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유럽 축구 커뮤니티는 그가 훌륭한 선수일 뿐만 아니라 멋진 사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우리 팀의 자랑이며 그의 품격은 정말 세계 수준입니다. 그것이 바로 손흥민이 프리미어 리그에서 사랑받는 이유입니다. 그에 대한 명성과 주목은 모두 당연한 일입니다. 누가 그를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대부분의 아시아 선수들이 매우 성실하지만 그와 같은 성격과 매력을 가진 선수는 드뭅니다. 그는 정말 매력적인 선수입니다. 라고 팬들과 축구 커뮤니티는 손흥민이 널리 사랑받는 이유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손흥민의 잉글랜드 복권은 많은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는 국내외에서 팬들에게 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포트볼 런던은 손흥민이 토트넘의 역대 최고 영입 중 하나로 꼽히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와 같은 능력을 가진 선수는 토트넘 역사에서 드뭅니다. 그는 앞으로 클럽의 위대한 영입 중 하나로 인정받을 것입니다. 라고 그의 재능과 좋은 성격의 완벽한 조합을 묘사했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아스톤 빌라와의 중요한 경기를 준비하고 있으며 이어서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이 기대에 부응하는 완벽한 경기를 보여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소식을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